샬롬, 오늘은 칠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벌써 칠월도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신 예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심으로 그들에 대한 사랑과 구원을 보여주셨습니다. 먼저 찬송가 한 곡 부르겠습니다. 새 찬송가 이백육십일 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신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몸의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주의 흘리신 보혈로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오늘 합심기도 제목은 첫째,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병든 자와 죄인들에 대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다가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두 번째는 공동체 지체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통하여 마음과 몸을 터치해달라고, 또 마지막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전히 물러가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로 삼십구 절입니다. 이십칠 절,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레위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신 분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일과 병자들을 고쳐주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별히 다른 복음서들에서는 시몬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를 동시에 부르시는데 누가복음 오 장에는 베드로에게 집중하여 그를 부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 라고 명령하시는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실 때에도 이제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는 말씀을 통하여 그들을 제자로 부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레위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명령하시며 부르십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들인데 이들을 부르실 때에도 나를 따라오라 라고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을 부르신 기준이 무엇일까요? 제자 선택의 기준에 대해 특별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모두 자기의 일을 하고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물을 씻다가 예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고기를 잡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레위는 세관에 앉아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의 특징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은 각기 삶의 현장에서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이 어떤 종류의 일이든 그가 처한 현장에서 일터에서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사실은 그들이 예수님에게 마음이 열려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지금까지 각자가 처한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왔는데 자기가 가진 기득권을 모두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리 레위, 또 다른 이름은 마태입니다. 세리 마태. 이 마태는 세관에 앉아 있었습니다. 세관에 앉아 있었다는 것은 그의 사회적 경제적 신분 상태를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리 레위는 경제적으로도 쪼들리지 않았습니다. 세리 마태는 사회적으로도 보장된 직업을 가진 사람입니다. 비록 당시 세리들은 유대인들로부터 좋지 못한 평판을 받기는 했지만 세리는 매우 안정된 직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에 세리 레위는 자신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것들을 모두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물론 레위가 버리고 간 것을 그의 부모님이나 형제들이나 일가 친척들이 나누어 가졌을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맡기고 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것은 그 당시에는 도박과 같은 모험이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레위에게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세리 마태는 예수님을 따르는 기념으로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 잔치 자리에는 예수님과 제자들과 레위의 동료 세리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많이 참석했습니다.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참석하였다라는 것은 세리 마태의 영향력이 컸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세리 레위의 입장에서 보면 본인은 앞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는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너무나 기쁜 나머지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거기에는 세리 친구와 또한 다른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아마도 그 자리는 본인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임을 공표하는 자리였을 것입니다. 세리 친구와 다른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왜 레위가 세관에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을 이해하지 못하여 이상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마 친구들 중에는 왜 갑자기 직장을 그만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는지 궁금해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리 레위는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는 것을 매우 기뻐하였습니다. 큰 잔치를 위하여 레위는 많은 돈을 사용하고 수많은 봉사자들을 고용했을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큰 잔치를 연 목적은 바로 예수님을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세리 레위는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집을 오픈했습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많은 돈을 사용했습니다. 큰 잔치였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앉아 있었기에 그들을 먹이고 즐겁게 하려면 많은 돈과 또한 봉사자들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리 레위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잔치를 놓고 바리새인들과 그들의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방했습니다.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전통에 의하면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을 금기시하였습니다. 당시 유대인 세리는 증인이나 재판관이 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회당에서도 쫓겨났다고 합니다. 세리란 불명예는 가족들에게까지도 미쳤다는 것입니다. 죄인들이란 보통 세리와 간음자와 강도와 같은 자들에게 붙여진 그런 보통 명사 이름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종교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죄인처럼 여겨진 사람들과 함께 잔치에 참여하시자 집 밖에서 이것을 지켜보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제자들을 비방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을 비방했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을 비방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세리 레위의 입장도 밖에서 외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로 인하여 좀 난감했을 것입니다. 잔치를 베푼 레위는 기분이 상하고 힘이 빠졌을지 모르지만 그것들이 자신을 불러주신 예수님의 부름이 주신 그 기쁨을 결코 빼앗아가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당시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관심은 온통 유대인의 율법과 또한 전통에 쏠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관심은 율법의 정신과 유대인 전통이 보여주는 그 사랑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바라는 잔치의 형태는 건강한 사람들과 의인들이 모여서 벌이는 떠들썩한 잔치를 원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잔치는 병든 자들과 죄인들을 불러서 모아 그들을 먹이고 또 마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회개시키는 그런 잔치였던 것입니다. 이런 잔치의 모습은 먹고 마시고 회개하고 회복되는 것을 통하여 기쁨을 누리는 잔치였습니다. 영원 구원의 잔치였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꿈꾸는 잔치는 의인들이 모여서 자화자찬하는 공치사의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꿈꾸신 잔치는 병든 자가 고침받고 죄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잔치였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바라는 것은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는 눈에 보이는 경건의 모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먹고 마시는 것을 통하여 그들의 속과 죄의 문제가 드러나는 그런 모임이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낡은 옷과 낡은 가죽 부대를 고집하였습니다. 그들은 율법과 전통과 관습을 고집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새 옷과 새 가죽 부대로 교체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가져오신 새로운 나라, 새로운 질서, 새로운 삶의 스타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이 새 포도주와 새 가죽 부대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들이 원하고 바라고 지키려는 것은 오직 묵은 것이었습니다.
율법과 관습과 유대적인 전통이었습니다. 이들은 이 묵은 것을 지키기 위해서 새 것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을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나 그리고 직장 사회 속에서 어떠한 모습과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같이 건강한 자들과 의인들만을 위한 모습과 태도를 취하고 있지는 않는지, 이들처럼 전통과 관습과 묵은 것이 좋다라고 주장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예수님처럼 병든 자들과 죄인들을 살리고 구원하는 태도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묵은 것을 과감하게 버리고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는 것을 거부하지 않는 겸손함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병든 자를 고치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죄인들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오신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사역을 우리들의 삶 속에서 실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들도 세리 레위처럼 예수님을 위하여 집을 오픈하고 큰 잔치를 열어서 세리와 다른 사람들을 많이 초청하여 구원의 잔치, 복음의 잔치를 열어야 할 것입니다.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구원의 잔치를 여는 일에 힘과 뜻을 합하여 새 포도주로 오신 예수님을 세리와 죄인들을 새 부대 삼아서 담아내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병든 자와 죄인들을 불러 회개시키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저희들이 이 땅에 사는 이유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새 포도주로 오신 예수님을 세리와 죄인들로 이루어진 새 부대를 만들어 담아내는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세리 레위처럼 예수님을 위하여 큰 잔치를 열고 병든 자와 죄인을 참여시키는 구원의 소명자들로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